아, 이제 지성이가 이제 어, 같이 마셨는데 지성이가 좀 취하니까 어, 얘기해도 돼?
아, 싫어. 내가 얘기할 거야.
아니, 너는 모르는 일일까봐.
내가 얘기할 거야.
<laughs> 그러니까 너는 모를까봐 그래.
내가 얘기할 거야.
그 정도로 마셨냐?
얘기할 아 진짜.
아, 그러니까 귀여운 거야, 귀여운 거야. 형 믿어.
아 싫어 싫어. 내가 얘기할 거야.
아, 형 가려서 얘기할게. 귀여운 거야. 걱정하지 마.
아 진짜.
아니, 지성이가 그래도 좀 술 취하니까 아니 뽀뽀를 그렇게 하더라고요. 나, 지, 나 진짜 깜짝 놀랐잖아.
이거는 진짜 거짓말이다.
이거 거짓말 같긴 하다.
뭐야? 찍었어?
너 봐봐, 나 봐봐.
아, 있어봐.
나 봐봐.
아니, 아니 영상은 없고. 자, 지금 제노한테 인증 한번 하러 갑니다. 어땠는지 제노에게 한번 물어보자. 제노 지금 브이앱 중이거든?
아 예.
응.
자, 이제 저희가 또 지성이 성인 됐다고 한번 마셨잖아요.
네.
어, 지성이가 취하니까 뽀뽀를 하든가요, 안 하든가요?
제 발에 했어요.
뭐라고요?
어, 네.
아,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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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아, 잠깐만. 아, 야, 왜 끄, 왜 끄냐고, 왜 끄냐고.
아 잠깐 잠깐만 잠깐만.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
잠깐만. 어. 어, 괜찮아. 시인분들 귀여워해 주시.
아 그게 아니라.
네, 아, 발에 뽀뽀를 하든가요?
아 잠깐만 잠깐만. 뭐 뭔 소리야?
네.
근데 또 제 기억으로는 막 엄청 막 사람을 한테 막 안고 막, 아, 형, 막 이러면서 애교도 부리고 막 그러던데. 또 제노 씨는 또 지성이를 제일 귀여워하고 사랑하고 아끼잖아요.
<laughs> 끊었어.
잠깐만.
네. 아, 그래서 되게 귀엽더라고요.
와 잠깐만.
근데, 아, 어, 진짜야.
아 진짜야?
근데 내가 진짜 뻥 아니야.
뻥치지 마.
근데 내가 느낀 게 그래도 지성이는 되게 귀여워져서 나 되게 재밌게 좋았어요.